오, 장군. 동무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뛰어난 동지야. 동무는 동무의 적에게 참으로 위험한 존재요. 부탁할 것이 하나 있어. 모스크바로 와서 날 만나주게. 직접 감사를 표할 수 있게 말이야.
가시기 전에 이걸 먼저 보셔야 합니다. 오늘 도착했습니다만 서기장이 사망한 경우 전달할 것이라고 되어 있군요.
어, 동무가 이걸 받았다면 지금쯤 나는 죽어 있을 거야. 힘이 점점 빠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 아, 점점 머리가 돌아가지 않는 것 같아. 아, 유리, 그놈이 날 조종하고 있어. 그리고 유리가 날 살해한 거야. 내가 죽었다면 바로 동무가 최고 지휘관이야. 이 테이프를 널리 배포하게, 그리고 조국을 찾아주게, 러시아의 영광과 정의를 위해.
이제 진실이 밝혀진 것 같습니다. 유리는 모스크바 외곽에 진을 치고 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군의 대다수는 동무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니, 말하지 마십시오, 사령관 동무. 동무의 말을 엿듣고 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일 것을 대비해서 모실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유리는 우리를 모두 파멸시킬 겁니다. 그를 막아야 돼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새로운 건설 전투지휘 개시.
준비 대기 중. 가자, 가자. 키로 비행선 준비 완료. 개시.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확인. 가자. 돌격. 준비됐습니다. Unit reporting.
유닛 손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대기. 취소.
완료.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무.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내일이지. 예, 사령관. 도표 검토.
Unit reporting. 적 규모 계산 중. 목표 발견. 비행선 준비 완료.
건설 완료.
목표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엔지니어링 설계도 검토.
통신이 들어옵니다.
내일이지. 설계도 검토.
지시 대기 적 규모 계산.
조심하십시오, 사령관 동무. 유리가 철의 장막을 다시 세웠습니다. 철의 장막의 보호를 받는 부대는 어떤 공격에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건설 완료.
도표 검. 내일이지.
유닛 생산 완료.
도표 검토.
건물 점령. 건설합니다. 건물 점령. 건설합니다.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완료.
내일이지.
유닛 생산 완료.
엔지니어링 준비 완료. 설계도 검토. 내일이지. 갑니다.
건설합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보병 보고합니다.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발견. 지시 대기 중. 목표 발견.
유닛 승진.
기록 출격.
폭격 위치로.
기록 출격.
목표 접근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위치 변경. 목표 발견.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적 규모 계산 중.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기록 경로 설정. 경로 설정. 방향 설정. 방향 설정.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군수공장 따위로 날 이길 수 있다고 정말로 믿는 건 아니겠지, 응?
준비됐습니다, 동무. 개시.
건설합니다.
비행선 준비 완료. 적 규모 계산 중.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위치 확인. 적 규모 계산 중. 적 규모 계산 중. 발견. 유닛 리포트 위치 변경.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기록 기록 이동 개시.
폭격수 위치로.
건설 완료.
기록 출격.
목표 접근 중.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기록 출격. 이동 개시.
폭격수 위치로.
비행선 준비 완료.
폭격 준비.
Unit reporting.
보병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지시 대기 중.
건설 완료.
명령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유닛 승진.
건설 완료. 경고, 철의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지시 대기
이제 아무도 우리의 뒤통수를 치지는 못할 겁니다, 동무. 사이킥 센서의 설계도를 입수했습니다. 이 장치는 작동 범위 안에 들어오는 군대 움직임을 낱낱이 경고해줄 것입니다. 발 뻗고 잘 수 있게 된 거죠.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기록 출격.
유닛 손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대기. 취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지시 대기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지시 대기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승진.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지시 대기 중. 위치 변경.
새 집합지 지정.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키로프를 만들었어. 아주 놀라워.
건설합니다.
명령 대기 중. 공격.
지시 대기 중. 변경. 가자.
준비 완료. 동방을 위해 내일이지. 예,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지시 대기 중. 지시 대기 확인.
유닛 손실.
보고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보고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명 받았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가스 충전 완료.
수리 중. 건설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동무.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엔지니어
준비됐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위치 확인.
훈련 중. 대기. 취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가자. 적 규모 계산 중. Unit reporting. 준비됐습니다. 동. 적 규모 계산 중. 가자. 몽땅 쓸어버리자.
가스 경로 설정. 폭격 위치로.
준비됐습니다. 동. 준비됐습니다. 동.
건설 완료. 유닛 승진.
준비됐습니다. 동.
가스 기동 개시. 가스 충전 완료. 목표 가스 충전
기동 개시. 비행선 준비 완료.
위치로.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준비됐습니다. 적 규모 계산 중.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 위치 변경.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폭격 위치로. 가스 방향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가자. Unit reporting. 몽땅 쓸어버리자. 지시 대기 중. 목표 발견.
지원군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목표 발견.
표적 선택.
목표 발견.
네.
경고. 철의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이동합니다. 명령
건설 완료. 유닛 손실.
기동 개시. 명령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기록 방향 설정.
유닛 승진.
위치 변경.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지시 대기 확인. 지시 대기 중. 유닛 reporting 확인. Unit reporting 변경. 지시 대기 중. Unit report 지시 대기 중.
수리 중. 수리 중. 건설합니다. 유닛 수리.
기록 출격. 목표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새 집합지 지정.
완료. 방향 설정. 가스 충전 완료. 목표 확인. 기록 출격. 목표 확인. 가스 충전 목표 확인. 기록 출격.
건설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이동 개시.
Unit reporting. 돌격.
가스 충전 완료. 목표 확인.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지원군 준비 완료. 표적 선택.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준비됐습니다, 동무. Unit reporting. Reporting.
기록 출격. 기록 충전 완료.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목표 접근 중. 가스 충전 기록 완료. 출격. 출격. 목표 접근 중. 기록 출격.
유닛 생산 완료.
기록 출격.
유닛 리포 변경.
유닛 승진.
준비됐습니다, 동무.
기록 출격. 목표 확인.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목표 확인. 가스 충전 완료.
건설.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가스 충전 완료. 방향 설정. 목표 접근 중. 가스 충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가스 충전 완료.
준비됐습니다. 위치 변경.
비행선 준비 완료. 목표 확인. 비행선 준비 완료.
건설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건설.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이동 개시. 완료. 기록 출격. 기동 개시. 방향 설정. 기동 개시. 가스 충전 완료. 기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기동 개시. 방향 설 방향 설정. 경로 설정. 가스 충전 완료. 경로 설정.
건설 완료.
기록 경로 설정.
지원군 준비 완료. 표적 선택.
비행선 준비 완료. 목표 접근. 기록 출격.
유닛 생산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기동 개시.
건설합니다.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비행선 준비 완료. 경로 설정. 가스 충전 경로 설정.
완료.
기록 출격. 방향 설정.
목표 확인.
준비됐습니다. 위치 변경.
건설 완료.
기록 출격. 경로 설정.
목표 확인.
지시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위치 변경. 적 규모 계산 중. 돌격.
폭격 준비.
유닛 생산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경고. 철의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가스 충전 완료. 방향 설정. 방향 설정. 가스 충전 완료. 방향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기동 개시. 기록 출격. 가스 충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폭격 준비.
유닛 생산 완료.
가스 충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목표 접근 중.
가스 충전 완료.
폭격 위치로.
기록 기동 비행선 준비 완료. 충전 경로 설정.
폭격 위치로.
기록 방향 설정.
폭격 위치로.
가스 충전 완료. 기록 방향 설정. 기록
지원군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경로 설정.
유닛 생산 완료.
방향 설정.
목표 접근 중.
기록 출격.
표적 선택.
비행선 준비 완료.
위치로. 목표 접근 중.
유닛 승진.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폭격 준비.
유닛 승진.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폭격 준비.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목표 접근 중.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설정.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기동 출격.
유닛 생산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설정.
목표 확인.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개시. 비행선 준비 완료. 개시. 비행선 준비 완료. 경로 설정.
가스 충전 방향 설정. 기동 개시. 가스 충전 완료. 기록 출격. 가스 충전 기동 개시. 가스 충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완료. 경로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충전 방향 설정. 기록 기동 개시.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대기. 취소.
동무 연방을 위해. 기록 출격.
지원군 준비 완료. 건설 완료.
가스 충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가스 충전 완료. 공격 준비. 기록 출격. 방향 설정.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위치로. 가스 충전 완료. 기동 개시. 기록 출격. 기록 출격. 가스 충전 기동 개시. 목표 접근 중. 가스 충전 완료. 목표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위치 변경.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경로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접근 중. 기록 출격. 공격 준비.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기동 개시. 가스 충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가스 충전
표적 선택.
비행선 준비 완료. 방향 설정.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완료. 가스 충전 완료.
경고. 철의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완료. 공격 준비. 목표 접근 중. 기동 개시. 기록 출격. 방향 설정. 기동 개시.
유닛 손실.
명령 대기 중. 기록 출격. 명령 대기 중. 기록 출격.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위치로. 비행선 준비 완료. 기동 개시. 기록 출격. 폭격 준비. 폭격 준비. 폭격 준비. 비행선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기록 출격. 방향 설정. 방향 설정.
수리 중.
가스 충전 완료. 경로 설정. 가스 충전 경로 설정. 기록 출격. 경로 설정.
건설합니다.
가스 충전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기록 출격. 방향 설정.
건설 완료.
기동 개시. 기동 개시. 경로 설정.
건설합니다.
비행선 준비 완료. 방향 설정.
지원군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표적 선택. 건설합니다. 건물이 팔립니다.
네.
건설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경로 설정.
주요 건물 선택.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네. 기록 출격.
유닛 생산 완료.
네. 비행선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가스 충전 완료. 경로 설정. 방향 설정.
건설합니다.
동무? 가스 충전 완료. 목표 확인. 기록 출격. 경로 설정. 기록 기동 개시. 비행선 준비 완료. 개시.
유닛 생산 완료.
가스 충전 목표 확인. 가스 충전 비행선 준비 완료. 공격 준비. 가스 충전 경로 설정. 방향 설정. 기록 출격. 출격. 방향 설정. 기동 개시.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지원군 준비 완료.
방향 설정.
유닛 생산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표적 선택.
가스 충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기동 개시. 기록 방향 설정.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출격. 기동 개시. 공격 위치로 가스 충전 목표 확인. 경로 설정. 경로 설정. 충전 완료.
유닛 손실.
비행선 준비 완료. 확인. 비행선 준비 완료. 공격 위치로.
유닛 생산 완료.
비행선 기동 개시. 기록 출격. 목표 확인. 기록 출격. 목표 접근 중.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방향 기록 출격. 가스 충전 완료. 경로 설정 준비. 가스 충전 완료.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설정.
수리 중.
기록 출격. 목표 확인. 가스 충전 완료. 위치로. 가스 충전 완료. 기동 개시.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준비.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목표 접근.
미션 성공.